그래서 뭐 중대재해나 산재 관련해 갖고 국민 일반의 감정 신속하고 엄정한 수사 처벌을 원하고 있습니다. 현재 실태를 확인해 보니까 최근에 중재법으로 처리된 삼십 건에 관련해 갖고요. 수사 단계에서 검찰 송치까지가 한 사백십팔 일 걸렸습니다. 음. 검찰에서 기소까지가 이백 일이 걸렸습니다.
어.
육백 일이 넘어가기 때문에 국민 일반들 정서와는 상당한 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원인은 뭐 아시는 것처럼 기업의 보건안전 시스템 전반을 좀 살펴야 되고 실질적인 지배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런 것 때문에 뭐 다량의 압수라든가 사건 관계가 굉장히 많아서 굉장히 지연되는 측면도 있고요. 그다음에 법 시행 초기라 여전히 법원의 판례라든가 수사의 어떤 기법에서 좀 미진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 법무부에서는 대검에서 전담검사 지정해갖고 초, 초기부터 노동부라든가 관련 유관기관들이 협의해갖고 쟁점과 수사 방향을 갖다 정리해갖고 좀 더 신속하게 수사할 수 있게 좀 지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재검, 대검 전담부서에서 직접 수사도 지원하고요. 근로감독관 대상으로 중재법 그 처리 및 수사 노하우 교육도 좀 시키고 있습니다. 그래갖고 최종적으로는 법원에 그 엄중한 처벌이 필요한데, 예, 그 법무부에서는 중재법 그 구형 기준을 마련해갖고 엄정 시행되고 있는데 법원에 지금 양형 기준이 없습니다. 그래서 법원에 양형위원회에다가 양형 기준을 좀, 예, 저희들 강력하게 요청하고 있습니다. 최근 같은 경우는 예, 최근 그 아리셀 화재 사건 같은 경우는 대표자에게 이십 년 구형했습니다. 그래갖고 저희들이 관련자들이 하여튼, 예, 책임에 상응한 또 처벌을 좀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아리셀 이십 년 구형하셨는데 그 아리셀의 사망자가 몇 명이죠?
지금 이십삼 명으로 예, 그렇습니다.
이십삼 명이 사망했어요.
그 지금 기준에 의하면은 지금 사망자 일 인당 징역 이 년 유월에서 사 년 정도로 설정되어 있는데요. 또 이게 뭐 경합범 가중 이렇게 돼갖고 상한 전체
그 교통사고 처리보다 별로 세지 않네요.
예, 그렇습니다. 네.
어, 아까 전담부서 말씀하셨는데 전담검사 얘기하신 게 부서는 아니고.
네, 예.
근데 이게 예를 들면 뭐 저 광양에서 사고 나고 저기 뭐 포천에서 사고 나고 뭐 이러면 전담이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.
그래서 그 일선청에 지금 저, 저희가 수사 지휘를 대검에서 하고 있습니다. 네.
아, 아, 전담 지휘자를 둔 거군요.
예, 그렇습니다.
전담팀을 두는 걸 한번 검토해 보시면 어떻습니까? 이게 사람이 일하다 죽는 사고, 사건이라고 하는 게 그런 단순한 게 아닌데 교통사고 뭐 이런 거하고 좀 다르잖아요.
예, 예.
일하다 죽는 그것도 명백하게 사인 과실이 대부분 명백한 과실 아닙니까? 어디 내보니까 천정 철거하는데 이게 비계를 천정까지 설치를 해야 되는데 거기 안 하고 나도 천정 위에서 천정을 철거하다 떨어졌더라고요. 당연히 떨어질 위험성이 높잖아, 그죠?
네.